기업의 생산성은 높이고 삶의 만족도는 더 크게 향상시키는 가족친화지원사업을 소개합니다. 2019년 통계청의 사회조사에서 일과 가정생활 중 어떤 것이 우선인가요? 라는 질문에 2019년 둘 다 비슷하다는 응답이 일을 우선시한다는 응답보다 처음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최근 일과 여가 시간의 균형을 추구하는 워라밸이 직장인들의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양한 일, 가정 양립제도 및 사업 운영을 통해 근로자가 일과 가정생활을 조화롭게 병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가족친화지원사업, 알고 계신가요? 한국건강가정진흥원은 다양한 가족친화지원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가족친화 인증마크를 본 적 있으신가요? 가족친화 인증은 가족친화 제도를 모범적으로 운영하는 기업 및 공공기관에 인증을 부여하는 제도로 한국건강가정진흥원은 미인증기업 대상 가족친화 인증 준비를 돕고 인증기업에게 사후관리 및 다양한 홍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2020년 현재 가족친화 인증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공공기관, 중소기업, 대기업은 총 3,832개사로 2008년 시작 이후 점차 증가하고 있는데요. 가족친화 인증 효과를 살펴보면 기업에서는 우수한 인재에 대한 확보 및 생산성 증가 등의 효과가 있고 근로자의 삶의 질 향상, 직무 만족도 증가, 가족생활 만족 증가뿐만 아니라 가족친화 사회환경 조성 촉진 등 국가 경쟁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가족친화 인증은 기업, 근로자, 사회적인 측면에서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가족친화 인증을 받으면 출입국 우대카드 발급, 중앙정부 및 지자체의 심사 시 가점, 금리 우대 등 총 200여 가지의 인센티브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한국건강가정진흥원이 기업에게 지원하는 사업 중 가족친화 컨설팅은 근로자가 일과 가정생활을 조화롭게 병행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 제도 등을 안내하여 새로운 기업 문화를 조성하도록 돕는 무료 컨설팅입니다. 가족친화 직장교육은 일, 가정 양립 및 가족친화 경영 역량 강화를 위해 근로자 및 중간관리자, CEO를 대상으로 진행하는 교육으로 근로 현장에 직접 찾아가서 교육하거나 근로자가 개인별로 온라인 교육을 수강하는 경우, 그리고 기업에서 교육 콘텐츠를 제공받아 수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가족친화 인증기업 기관의 지속적 가족친화 경영 실천과 일 생활 균형 확산을 위한 민간협의체인 가족친화 포럼, 한국건강가정진흥원과 지역 가족친화 유관기관이 함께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전국적 가족친화 문화 확산을 위한 지역 맞춤 공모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가족친화 기업의 우수한 사례를 발굴하고 다양한 채널의 홍보, 가족친화 인증 및 가족친화 지원사업 안내를 위한 가족친화 지원사업 홈페이지를 운영하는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로자에게는 일, 가정의 행복을, 기업은 조직 효과성 향상을, 가족친화 지원사업으로 새로운 기업 문화를 만들어갑니다.